새로 오신 분들 안녕하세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이번 판은 리메이크 마오카이 한번 하고, 그리고 어차피 퀘스트 아이템도 추가돼가지고 그런 것까지 그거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린 건 있지만 그래도 게임하면서 보여드린 적은 없기 때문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게임하면서 다 보여줄 순 없지만 우선 초록색템 보여줄게요. 초록색템. 네, 다들 유튜브 hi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채팅창에 이제 서포트 뇌상향됨 이런 분들은 패치 노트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계속 지금 그 말만 한 300번 해야 되니까 계속 말하다 보면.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싱클라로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바뀌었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이름은 크게 보이는데 얘 이름은 회색으로 보이네. <clears throat> 아, 제가 하라고요? 제가 하라고? 아, 제가 시작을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시작을 할게요. 원래 시작 안 했는데 그냥 님들이 먼저. <clears throat> 우선 상대 캐릭을 보고, 원래 보통 예전 마오카이랑 지금 마오카이랑 다른 점은 우선 궁극기가 크게 다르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패치 노트를 보시면은 조금 다릅니다. 우선 체력 회복되는 게 조금 다르고요. 스킬도 Q가 한 둔화율이 한 20, 30%, 30, 40%를 2초 동안이었으면 지금은 0.25초 동안 99% 그런 식으로 좀 바뀌었거든요. W 속박도 조금 바뀌었는데 제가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네요. 네, 패치 노트 또 보면 되겠는데, 솔직히 그런 거는 몸으로 느끼는 게 맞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단 와드하고, 서로 탱커 서포트이기 때문에 서로 그냥 반반 파밍 갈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한 3렙 정도 되면은 한번 싸우고, 그리고 이거 지금 돈 모이는 거 보이죠? 이게 650 골드가 되면은 서포트 퀘스트를 완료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발이 있을 때도 돈이 올라가죠. 돈이 조금씩 올라가다가 650 골드면은 거의 한 20분쯤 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W를 배우면은 저희가 먼저 2렙을 찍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핑을 찍고 들어가서, 잠깐, 얘네도 2렙을 찍네. 얘네도 잘했다. 이러면 갈만하죠? 평타 치고 Q로 밀치고 뒤로 빼고, 뒤로 빼고 서로 탈진, 상대 탈진만 뺐죠? 상대 탈진만 빼고 딜교환 이득 받고.
타락한 마법, 내 손으로 끝장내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물약을 먹는 거보다는 타곤산으로 피를 한번 채우고, 상대가 지금 탈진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좀 더 유리하거든요. 먹고 들어갑니다. 오, 나한테 Q를 맞췄기 때문에 잠깐 빼줍니다. 잠깐 빼고 코그모가 W 끝날 때까지. 코그모는 W 있을 때랑 없을 때랑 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여기까지 들어가고 얘한테 Q하고 Q로 이렇게 때려주고 평타 치면은 얘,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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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케이. 상대 플래시까지 뺐죠? 플래시까지 뺐으면은 이제부터는 카직스를 조심하시면 돼요. 카직스 빼고는 저희가 죽을 확률이 없거든요. 평타 쳐서 이게 지금 패시브가 바뀌어가지고 30초마다 기본 공격이라서 30초마다 미니언을 한 대씩 쳐주는 게 좋습니다. 타곤산 먹다 보면은 어차피 채워지니까. <clears throat> 네, W 느린 거 패치됐어요. W 원래 패치 처음에 PB 서버 나올 때는 되게 느렸는데 지금 다 패치된 상태고, 3레벨에는 E를 배우도록 할게요. 카직스를 조금 생각하고 있을게요. 카직스.
평화는 더 이상
이제 패시브가 되니까 패시브로 이렇게 평타 치면서 이렇게 체력 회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상대한테 안 맞게 하는 게 좋긴 한데 차라리 30초가 됐을 때 딜교환을 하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 스킬을 쓰다 보면은 이게 점점 줄어들거든요. 스킬을 사용하거나 적의 스킬에 적중당하면 마법수의 재사용 디가 시간이 4초씩 줄어든다고 하니까 차라리 30초마다 상황이 되면 이니시를 걸어주는 게 좋아요. 하지만 저희는 라인을 밀고 있기 때문에 저가 들어갈 순 없죠. 테스트 서버 말하는 거예요, 그거는. <clears throat> 지금 들어갈 수는 없고 여기서 타곤산을 터트려 주면서 패시브를 터트릴게요. 체력 회복하면서 이쪽에 와드 해주고 카직스만 조심해줘야 돼요. 지금 제가 브라움 스펠을 다 빼긴 했지만 어차피 라인 밀면은 약간 레오나 같은 느낌으로 제가 들어가서 이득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루님 안녕하세요. 슬슬 얘네가 깝치거든요. 카직스가 있다는 느낌을 좀 주는데 우선 핑을 찍어서 상대 스펠 없다고, 상대 스펠 없다고 말해주고
평화롭던 시절도 있었지만 복수심에 불타는 지금이 더 좋다.
한번 들어가서 싸우고 싶긴 하거든요. 왜냐면 저희가 더 유리해서. <clears throat> 근데 카직스가 있을 가능성이 좀 많아가지고 방패 빠졌죠? 이러면은 카직스가 있어도 들어갈 만해요. 핑을 찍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근데 Q 잘 맞췄다. Q만 안 맞으면 되는데. 방패가 없기 때문에 한번 W 들어가고 묘묘하고 Q 써주고 평타 치고 평타 치고 그냥, 아, 잠깐만, 왜 이렇게 쪼는 거지? 이렇게 쪼면 안 되는데 이거 저희가 무조건 이기거든요? 저희가 무조건 이겨요. 이건 플래시까지 써서 Q로 제발! 아, 나왔어요. 나이스 묘묘, nice W, nice 평타, 나이스 평타 살 것 같지? 나이스. 방금은 이렇게 방패가 빠졌기 때문에 카직스가 와도 저희가 이기는 거였고, 카직스가 안 와가지고 저희가 무조건 이겼죠. 카직스가 왔으면은 제 스펠 빠지고 그냥 빠지면 됐어요.
하늘을 향했던 인간의 목숨을 앗아가주마.
저희가 2대2 이겼기 때문에 라인 밀어줍니다. 라인 끝까지 밀어주고 Q로 밀어주고 <clears throat> 빨리 라인 밀어줘. 지금 퀘스트 아이템은 아직 다 안 된 상태고. 빼자 빼자 빼자.
안개가 내 발목을 붙잡는군. 하지만 어림없다.
이제 신났죠? 그리고 선마는 무조건 Q 선마를 해줍니다. 왜냐? 데미지 차이가 크기 때문에 Q 다음에 W 선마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Q 3개 W 선마를 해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라인전이 끝나기 전까지는 그냥 Q 선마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시어석 사고 신발 사고 제와드 사고 렌즈 바꿔주고 충전 물약 사면 될 것 같아요.
내게 걸음마다 저항하겠노라.
룬은 완전 탱탱하게 꼈어요. 완전 탱탱하게. 브라움처럼. 신발이랑 시어석 나와서 미드에 와드 해주는 것도 좋은데 여기서 제가 bottom을 안 가면은 이 경험치를 제가 못 받기 때문에 여기 죽은 거 말파라서 죽을 것 같기도 해요. 얘가 카시가까지 있어가지고. 카시가? 그러면 저희는 좋죠. 저희는 2대2 싸움입니다. 저희가 한번 킬을 땄기 때문에 미니언만 서로 비슷하면은 저희가 이겨요. 그래서 미니언 좀 비슷하게 하고, 쉔까지 온다고 해요? 아, 근데 쉔 20초 남았잖아. 왜 핑 찍어? 미쳤냐? 우선 여기서 코그모 W가 끝납니다. W가 끝나면은 핑을 찍으면서 갑니다. 이렇게 W가 끝날 때, 아, 근데 거리가 좀 짧다. 여튼 W가 끝날 때 상대 코그모도 내가 W 끝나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고, 저희 쪽에서도 W 끝나면 저희가 무조건 이긴다, 그거를 생각하고 있는 게 좋아요. 코그모 상대로는. 천천히 와드하고 <clears throat> 이젠 상대만 탈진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저희가 맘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 아까 저희가 싸울 때 저희만 탈진이어가지고 이즈리얼이 가자고 하는데 이거는 브라움이라서 역관광이 너무 좋아서 <clears throat> 저희 저까지 6레벨 찍는 거 아니면은 들어가기 애매해요. 왜냐면 상대만 탈진이니까. 포이포이님 안녕하세요. 6렙 찍었고 궁은 이거예요. 궁 이렇게 막 자이라 궁처럼 엄청 많이 나가는데, 근데 이거를 좀 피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래가지고 CC를 건 다음에 궁을 쓰는 게 좋습니다. 아직은 저번에 한번 보여줬는데 W 한번, 아, 잠깐 너무, 잠깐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러면은 잠깐 빼줍니다. 잠깐 빼주고 방패 있는 동안 빼주고 여기서 공키를 씁니다. 그러면 얘 속박돼요. 속박되죠? 속박되죠? 보이죠? 그러면 Q까지 쓰면서 막타. 얘까지 속박됐죠? 근데 여기서 걸리는 새끼는 지금 보시면은 브라움은 0.6초 정도, 0.6초 정도고 얘는 한 1. 몇 초 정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W를 쓰고 천천히 Q를 써주고 평타 치고 여기서 탈진 걸어주면 데미지 안 들어오죠? 데미지 안 들어오고 묘목 한번 뿌려주고 뒤로 뺍니다. 잠깐 뭐 오나? 잠깐만요. 카직스 오나봐요. 그러면 W를 아꼈다가 카직스한테 써줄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우리 뒤에도 왔으니까. 리신도 오고 있고 피즈도 오고 있고.
생명을 짓밟는 내가 짓밟아 주겠노라.
빼죠? 네, 여기서 빼면 될 것 같아요. 오씨. 여기 와드일 텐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얘네 무시합니다. 얘네 이상해요. <laughs> 여기서 신발은 신속의 장화를 가도 되고 아니면은 기동성의 장화가 가도 되는데, 마오카이 같은 경우는 <coughs> 신속의 장화가 좀 나쁘지 않은 편이고 상대가 슬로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 갈게요.
없어 보이긴 보여주겠노라.
<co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이런 애들은 무시하면 돼요. 얘네가 바보같이 여기 있다가 죽는 거라서 그냥 딱 집에 가면 좋은 타이밍인데,
선사하던 끝났다.
리신 궁이 있어요. 궁 발차고 Q. 아, 뭐야. 잠깐만요. 이거 제 거 아닙니까? 여기 와드 있나? 와드 없어요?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 와드 없으면 갑니다. 여기 와드? 있어요. 그럼 안 갑니다. <laughs> 와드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코그모의 리콜을 끊는다면 얘는 세상 족같을 거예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묘목이라고 해. 수고. 기분 족같죠? 이러면서 만약에 저희가 라인을 밉니다. 그러면 이 CS를 다 놓치거나, 아니면은 집을 안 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코그모는 게임 나가고 싶어지죠?
코그모 집에 안 가게 되죠. 그러면 저희랑 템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엄청 이득이에요. 묘목 한번 뿌려주고, 뭐 뿌려주고, 방패는 왜 기니 이 새끼야. 여기다 와드도, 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제가 묘목을 맞췄다는 걸 잊고 있었어요. 여기 핑화가 보이는데 이거를 지우고 싶긴 한데 카직스가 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 안전하게 지우도록 할게요. 제가 플래시가 있는데 플래시를 이거를 지울 거면 솔직히 쓸 생각까지 하는데 토그모, 아, 코그모 집에 갔어요. 이러면 라인을 밀어주면 돼요. 그러면은 코그모는 집에 가서 템을 사오겠지만 얘네 라인, 이거 라인 대포까지 있죠? 이거 다 놓치게 되죠? 이럴 때는 또 코그모 없으니까 로밍 타이밍이에요. 로밍 타이밍 한번 잡아볼게요.
이런 무모한
이쪽에 와드 있나 없나 확인하고 핑을 찍어줘야 돼요. 왜냐면 저도 미드랑 정글 만나면은 죽기 때문에 이쪽에 와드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고 와드 없죠. 그러니까 제어 와드가 없죠. 그리고 이걸로 와드 있는지 없는지까지 체크해줍니다. 오케이, 여기 와드 있었고 지금 지워졌고 top에 카직스 있는 거 잠깐 보였고요.
영웅들 위해 싸우겠노라.
<clears throat> 미드에 지금 이거 잡을만한데? 궁 있나? 궁 있나요? 궁, 아, 하지만 제가 있죠. 왜 안 따라가요? 미쳤어요? 이걸 안 따라간다고? 나이스. 리신 Q. 아, 그걸 못 맞춘다고? 잠깐만요. 잠깐 우선 궁 쓰고, 궁 쓰고, 궁 쓰고, 궁 쓰고, 궁 쓰고, 궁 쓰고 걸렸어요. 근데 아무도 안 봐줘요. 아무도 안 봐주기 때문에 그냥 구경만 합니다. 나는 뭘 봐야 되지? 나는 누구지? 나는 뭘 해야 될까? 네, 구경해줍니다. 구경해주면서 이거 핑 찍고 이 새끼 그거 없잖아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카시를 봐야 돼요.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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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시. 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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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어딨니? 가시 어딨니? 가시를 봅니다. 가시! 브라! 탈진! Q! E! 평타! 죽였죠? 거기 리신 있죠? 응, 죽었죠? 네, 저는 카시만 보고 있어야 돼요. 왜냐면 말파는 지금 mana도 없고 솔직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냥 구경만 하고 있었으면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루비스랑 하나 사고 제화도 하나 사고 이제부터 지금 이거 왜 안 가지? 빨리 가줘.
그대들의 사악함을 응징해 주겠노라.
빨리 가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여기에 핑화가 있긴 한데 그래도 미드 첫 타워 밀었고 저희가 많이 유리하죠? 마오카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거 잠깐 뒤에 브라움 있나? 아, 브라움 있어요. 이러면 싸우지 않습니다. 여기다가 와드하고 제발 너무 아픈데? 아픈데? Q 저리가 이 새끼야. 아니야! 다시가? 아니 잠깐 미니언? 죄송합니다. 제가 첫판이기 때문에 손이 부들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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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렸어요. 죄송합니다. 예, 미니언을 누를 줄은 몰랐네.
암흑으로 오염된 이 땅에서 뿌리를 들고 일어설 때다.
아, 맞다. 태양의 눈을 가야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네요. 이번 패치부터는 루비 시야석보다 태양의 눈이 좋은데 <clears throat> 이 퀘스트 때문에 퀘스트를 빨리 완료하려면은 태양의 눈 가는 게 좋은데 제가 오랜만에 이게 패치된 지 얼마 안 되고 첫 판이기 때문에 저 깜빡하고 있었어요.
살아서도
근데 지금도 태양의 눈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태양의 눈으로 가도록 할게요. 이거 막 플래시 쓰는 거 아니야?
이거를 먹을 수 있을까? 제가 묘목으로 스틸 해본 지 30년 정도가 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0년 장인의 묘목 스틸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지금이다. 지금 딱 던지면은 터지면서 빵! 리신이 터졌네요. <laughs> 리신이 터졌네요. 뭐 저는 안 죽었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퀘스트 하면 알려드릴게요. 쉴드가 생기는데 영구적인 쉴드가 생깁니다. 잠깐만요. 이거 얘네 라인 다 밀고 가야 되는데 요거를 왠지 이거 더 밀 것 같거든요. 또 리콜을 끕니다. 끕니다. 저는 변태기 때문에 코그모님? 잠깐만요. 여기 와드 있나? 와드 있어요. 와드 있기 때문에 잠깐 빼주는 척합니다. 근데 브라움이 집에 가고 있어요. 브라움이 집에 갔다. 그러면 이 새끼는 왕따죠? 이러면서 잡아줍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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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습니다. 예, 나미 궁처럼 천천히 날아갑니다. 이거는 개나 소나 다 피해요. 하지만 W 먼저 써놓고 그 다음에 스턴 연계를 하는 거죠. 그리고 Q slow 걸어놓고 여기다 E 깔아놓으면 일로 도망길 테러를 막고 이거 터지면서 둔화 걸립니다. 둔화 걸리고 죽었죠. 예, 테러를 막아놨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죠. 나한테 터뜨려주세요. 나 맞고 싶어요. 좋아요. 여기서 퀘스트를 때문에 좀 더 이거 모아서 갈게요. 이거 제발, 제발 터뜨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오케이. 집에 가서 이 Q는 3개의 더블 선마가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은 Q는 라인전에서만 쓸만하기 때문에 Q 3개 더블 선마를 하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태양의 눈 가야 되니까 이거 업글하고 이거 사고. 스턴이에요, 기절이에요? 기절은 마오카이한테 없어요. 다 그거예요. 속박, 속박.
인간들이 타락하자 그림자가
스턴 기절? 스턴 기절 똑같은 거 아니에요? 생각해보니까? 스턴이랑 기절이랑 똑같은 거잖아요.
처치했습니다.
똑같은 거 아니야? 속박이에요, 속박. 확실히 리메이크 마오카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에 와드 해주고, 이쪽에도 와드 해주고, 와드 많이 해줬고.
타락한 마법 내 손으로 끝장내마!
bottom 라인전 끝났기 때문에 bottom 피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직 bottom 라인전 안 끝났구나. 이 새끼가 왜 안 움직이죠? 이 새끼 뭐해? 야, 뭐해? 이제야 뭐해? top 마오카이는 제가 모르겠어요. 제가 top user가 아니라서 제가 top이랑 미드는 좀 약해가지고 정글이랑 원딜이랑 서폿은 센데 좀 뭐라 해야 되지? <clears throat> top mid는 좀 지식이 없어요. 잘 모르겠어요. top mid 쪽은. 우선 이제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제 와드가 지워진다고요? 에이, 지워지게 놔둡니다. 어쩔 수 없죠.
인간의 공포는
여기다 와드하고 bottom 한번 싸워볼까요? 제가 이제 곧 있으면 궁이 되기 때문에 코그모가 몰락검이 뜨긴 했지만 저희가 템이 훨씬 좋으니까 앞비전. 저희가 이렇게 잘 컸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미드 카직스 보였고. 저희 쉔도 있으니까 아마 얘네 bottom에 좀 많이 오는 것 같죠? 쉔을 생각해야 되는데 저희 리신은 멀고 쉔이 와준다고 하고 카직스 없고 그러면은 제가 잠깐 이 새끼 빼봐. 나한테 궁 써줄 준비해. 나한테 궁 써줄 준비해. W 궁 써주고 천천히 천천히 궁 맞았죠. 궁 맞았죠. 거기다가 Q slow까지 하고 묘목 떨궈주고 카시오페 잡고 여기서 계속 따라가 줍니다. 계속 따라가요. 계속 따라가요. 계속 따라가요. 계속 따라가자고 핑 찍어요. 핑 막 찍어요. 이 새끼 오는 거 뭐죠? 이 새끼 안녕하세요. W 받습니다. 말파이트님. 아, 말파이트님 안녕하세요. Q 받고 여기서 묘목 던져주고 여기서 탈진 한번 걸어주고 여기서 한번 웃어주고 난 할 거 없으니까 한번 웃어줍니다. 쿨 타임 돌기 때문에 Q로 slow 걸어주고 평타 친 다음에 코그모한테 W 걸어줬지만 코그모가 너무 세기 때문에 우리 팀 다 죽네요. 다 살았어요. 묘목도 던져주고 또 계속 갑니다. 계속 갑니다. 여기까지 가고 여기까지 가고 여기서 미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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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평타 나이스. 그걸 안 맞네. 안 맞을 수도 있죠. 네, 페이커가 아니기 때문에 인간미를 보여준 것 뿐이에요.
복수심에 불타는 지금이
마오카이가 확실히 패치되면서 CC기도 많아지고 약간 좀 더 좋아진 것 같기도 해요. 전에도 근데 나쁘지 않았어요. 전에도 마오카이 서포 쓰는 사람 많아가지고. 근데 마오카이의 궁은 서포터로서 필요가 없었거든요. 근데 마오카이 궁이 패치됐기 때문에 오히려 서포터적인 그 상향이기 때문에 지금이 예전 마오카이보다는 좋을 것 같아요.
인간의 목숨을 앗아가주마.
서포트로서는. 예, top은 잘 모르겠어요. top은 우선 탱커적인 건 좀 약해졌겠죠? 궁극기가 탱커적인 게 엄청 컸으니까. 마오 궁은 이걸 쓰면은 나미 궁처럼 나갑니다. 하지만 나미 궁보다 한 30배 느려요. 그렇기 때문에 CC기를 먼저 넣어놓고 궁을 쓰는 게 좋고, 이게 멀면 멀수록 2.4초까지 속박이거든요.
안개가 내 발목을 붙지만
근데 솔직히 2.4초로 맞추는 거는 거의 말이 안 되고, 거의 그냥 W랑 연계로 CC기를 그냥 같이 섞어서 넣으면서 궁을 썼는데 뒤에 오는 애들도 맞으면서 우연히 속박 한두 개 더 걸리게 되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내딛는 걸음마다 저항하게 노라.
궁이 너무 느리기 때문에 궁을 먼저 쓰는 상황은 거의 많이 없고, 궁보다는 스킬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궁을 쓰는 약간 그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제가 조금 있으면은 650 골드가 되면서 서포터 퀘스트를 완료하게 됩니다. 잠깐만요. 그럼 top에서 싸우는데 한번 핑을 찍으면서 지금 저희도 3대3이니까 리신 올 때까지 기다려서 우선 W를 먼저 쓰고 궁극기 연계합니다.
인간은 자연의 일말이고 도끼를
궁극기 연계하고 묘목 떨어뜨려주고 천천히 Q, 잠깐만요. 여기 걸리긴 걸렸는데 이런 식으로 뒤에 있는 것까지. 왜냐면은 범위가 넓기 때문에 그냥 이런 애들은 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마 말파이트가 궁이 없을 거로 예상되기 때문에 저는 카시오페만 봅니다. 카시오페 보고 얘 보고 Q 써주고 천천히 묘목 던져주고 여기서 계속 맞으면서 더 이상 맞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저는 뺄게요.
이걸 리신이? 잠깐만. 이거 nice W Q nice. 이즈리얼이 죽은 거기 때문에 개이득이에요. 제가 죽은 것도 아니고. 이제 서포터 퀘스트 하나만 먹으면 완료가 됩니다. 하나 먹어서 650 골드가 됩니다. 그러면은 서포터 퀘스트 완료가 돼요.
어둠을 품고 있는 법.
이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완료가 됐죠? 완료가 되는 게 이렇게 바뀌어요. 이렇게 바뀌면은 무한의 보호막이라고, 이게 보호막이 영구적으로 계속 생깁니다. 이게 아마 총 300가지 생기는 걸로 아는데 저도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 몇 가지 영구 보호막이 생기는지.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영구적인 보호막이 생기고 제가 죽었다 살아나거나 아니면은 보호막이 깎였다. 그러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또 다시 찹니다. 예, 서포터 퀘스트가 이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650 골드가 되면 변해요. 지금 은근히 조금씩 조금씩 쉴드가 올라가시는 게 좀 자세히 보면 보일 거예요. 이게 아마 그 총 수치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300으로 기억하긴 해요. 근데 저도 확실히는 기억이 조금 애매하네요. 미니언 칠 때마다 더 많이 찬대요. 근데 어차피 서포터는 칠 일 별로 없고, 그리고 이거는 이 300 차는 거는 금방 차니까 서포템을 가지고 있어야 유지되고 그냥 서포템을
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줘야 유지돼요. 그러니까 서포템을 어디까지 업그레이드줘야 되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태양의 눈까지는 만들어줘야 될걸요? 아니면은 그 전까지. 그러니까 초반템으로는 안 돼요. 그 300원짜리. 이거! 까비. 네, 오늘 자크 다 할 거예요. 자크랑 세주아니. 저는 자크, 세주아니, 마오카이 다 서포트로 좋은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요. 이거 한번 그냥 이거 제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잡고 궁까지 베어주고. 저는 탱이 좋기 때문에 이런 걸 쫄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근데 너무 많이 와요. 이럴 때는 우선 도망칩니다. 우선 도망치고 궁극기를 써요. 그러면은 다 속박이 걸리거든요. 이건 못 따라옵니다. 다 3명 속박 걸렸죠? 3명 속박 걸리기 때문에 튈 때도 아주 유용합니다. 튈 때 맞을 수밖에 없죠. 여기서 Q는 한 번도 맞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피해주고 Q로 잠깐 밀쳐주고 W로 잠깐 들어가고 E 한번 써주고 리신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한 번에 죽일 수는 없겠지만 계속 때리다 보면은 죽죠. 나이스. 범위가, 그러니까 속도가 짧은 대신 범위가 너무 넓어요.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이거를 피하려다 진로 방해도 많이 되고, 우선 일로 따라가서 한번 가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따라가서 <clears throat> 우선 천천히 카직스. 잠깐만요. 천천히 이거부터 보죠. 그냥 이거부터 보고 Q 써주고 E 써주고 E 좀 이상한 데 쓰긴 했지만 말파이트 궁 뺐고 여기다가 와드 해주고 그냥 레드 먹으라고 핑 찍고 여기도 와드 해주고, 만약에 카직스가 뺏으러 온다. 만약에 카직스가 뺏으러 오면은 카직스를 죽여버립니다. 카직스를 바퀴 레드 못 뺏었죠.
대몰락이 없애버린 힘 내가 보여주겠노라.
이제 솔라리도 나오니까 집에 한번 가고 싶은데 얘네 여기 너무 싸우고 싶어 하는데 집에 한번 가주면 안 되나? 저거 피하려다가 한타 진영을 잘못 잡게 되기 때문에 저는 마오카이는 진짜 완전 서폿으로 리메이크 완전 된 것 같아요. 진짜 완전 서폿으로.
자연히 선사하던 안식이 돌아왔다.
사람들이 나루토 얘기하는 사람 많은데, 나루토 본지 좀 오래돼가지고 솔직히 원피스는 조금 오래 봤는데, 원피스도 이제는 제가 좀 약간 방송하느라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그냥 안 보고 있는데, 나루토는 좀 보다 만 것 같아요.
이미 끝난 처지니
근데 지금 말파이트 궁이 없기 때문에 우선 핑 찍으면서 갑니다.
하지 않겠다.
제가 곧 궁이 되거든요. 우선 핑을 찍으면서 4대5긴 한데 제가 이길 수도 있어요. 제가 궁이 돼가지고 핑 찍으면서 계속 갑니다. 핑 찍으면서 가서 여기다 와드를 하고, 근데 무리해서 걸면 안 돼요. 무리해서 걸면, 잠깐만요. 무리해서 걸면 안 되고 와드 천천히 지워주면서,
숲이 부르는 결코 멈추지 않겠다.
카시오페아 같은 거 무리해서 걸어도 되는데 저희 이즈리얼이 없어요. 이즈리얼이 와줬으면 좋겠는데. 오죠, 오죠. 좀 있으면은 카시 걸릴만 해요. 이즈가 와야 돼요. 이즈가 오면은 지금 겁니다. 이제 슬슬 오니까 W 걸고 거기다 궁극기를 딱 속박하고 Q로, Q는 안 맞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W랑 궁을 먼저 쓰면 돼요. 아니면 W, Q 궁 뭐 어떤 식으로 써도 돼요.
자연의
어떤 게 정답인지는 아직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제가 볼 땐 별 차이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요거는 이거 못 밀겠다. 코모가 너무 세서. 근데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쳐도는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조심해주면서 말파이트 이제 궁 되거든요? 궁 되니까 조금만 조심해주고, 얘들아 조심해주면 안 될까? 좀 위험해 보이는데 많이? 오케이. 브라운 궁 뺐기 때문에 저희 이제 뺄게요.
난 무모한 인간들 같으니라고.
궁 클릭해서 범위 좀 보여주면 안 되냐고요? 알겠어요. 범위를 보여주도록 할게요. 보여주기 존나 힘드네요. 여기죠. 요 정도. 요 정도 거리에요. 거의 길이랑 굵기가 거의 에프람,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주 굵고 기네요.
묘목들 위해 싸우겠노라.
<clears throat> 빼자, 빼자, 빼자. 이런 거? 피도 없는 새끼가? 새끼 궁극기 있다고 오는 건데 얘한테 탈진만 걸어주면 데미지가 솔라리까지 켜주고, 근데 카직스, 잠깐만요. 우선 Q로 밀치고, 얘네 다 우리 팀 아니에요. 버립니다. 얘네 다 우리 팀 아니기 때문에 저 혼자 살아갑니다. 아주 서포적인 마음이 하나도 없죠? 여기서, 근데 여기선 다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피즈가 왔기 때문에 Q로 밀쳐주고 묘목 던져주면서 피즈가 혼자 싸울 수 있게 <clears throat> 구경을 해줍니다. 구경하면서 이 새끼 우리 팀 아니라고 생각하고 버립니다. 왜냐? 살려줄 게 없어요. 버립니다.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로 먹힐 수도 있으니까 바론에만 와드 해주려고 했는데 리신이 했기 때문에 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연이 시키는 대로 하겠다. 언제까지나.
<clears throat> 그게 사람이냐고요? 그런 사람이 태어나버렸네요. <laughs> 그런 사람이 태어나버렸는데 죄송합니다. 저도 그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 아닌데 그렇게 태어나버렸네요. <clears throat>
그대들의 사악함을 응징해 주겠노라.
이제 궁극기가 되니까 한번 미드 좀 걸고 싶은데, 근데 이쪽으로 가면은 너무 들키기 때문에 저는 조금 돌아가서 핑을 찍고, 오케이. 지금 이지력이 많이 세죠? 돌아가서, 아, 복숭아님 10개 감사합니다.
으아하항 아아 란니티 복숭아한개님 10개 선물 너무 감사하지만 라면 반통도 더 주세요용.
이거는 좀 이속이 부족해서 가기 힘들 것 같아요. 남이 궁이면 제가 여기다 궁을 쓰는데 이 궁은 절대 안 맞아요. 이런 식으로 추격궁은 조금 안 맞습니다. 그런 거 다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clears throat> 이쪽에 와드하고 바론을 한번 가자고 핑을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이쪽에 와드가 없으면 와드 있네. 근데 이거 그냥 쳐도 돼요. 저거 지우지 말고 그냥 치죠. 들켰다.
안개를 이겨낸 생명은
이쪽에 와드 있나 없나 확인하고 그냥 쳐도 될 것 같은데? 쳐봐. 쳐봐, 쳐봐, 쳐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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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도 될 것 같아요. 맵 장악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저는 쳐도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이 오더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오케이. 제가 맵 장악을 다 해줬으니까.
아무도 모르는 이 땅에서
여기서 브라움이 오는데 이쪽에 와드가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우선 대기해줍니다. 근데 바로 먹고 바로 싸우기에는 저희 피 상황이 좀 안 좋기 때문에 그냥 빼도록 할게요. 잠깐 이거 걸리면 갈만해. 오케이. 걸리면은 궁 먼저 쓰고, 궁 먼저 쓰고, W 먼저 써줍니다. 여기 뒤에, 자, 얘 걸렸죠? 얘 걸렸죠? 얘한테 W 까비. 이런 식으로 뭔 느낌인지 알겠죠? 저희가 먼저 시작했으면 그거에 연계하기 좋아요. 이거는 코그모 봐주면 좋거든요. 코그모만 봅니다. 아, 근데 너무 세요. 너무 세기 때문에 잠깐 뒤로 빼고, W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잠깐 얘한테 W 써주고, Q 써주고, 물목 떨궈주고, 나 죽을 것 같이, 죽을 것 같이, 끝까지 웃어줍니다. 끝까지 웃어주면서, 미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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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이, 죽을 것 같이, 죽을 것 같이, 솔라리지로 W, 잠깐만요. Q 써주면서 전 죽어도 돼요. 전 죽어도 우리 팀이 다 죽여줍니다. 왜냐? 제가 다 맞았기 때문에 이거는 질 수가 없어요. 설마? 와, 나이스 도발! 나이스! 피즈 이거 죽으면 병신. 아, 병신! 괜찮아요. 병신 있어도 상대도 병신일 거야. 나이스, 나이스. 코그모까지 잡아주고, 이거 알파 이 새끼들, 오, 아유, 왜 안 튀어? 비전 이동 나이스. 잡았죠. 이거는 제 설계예요. 제가 일부러 죽으면서 우리 팀이 이길 수 있게 만들어준 거죠. 이게 바로 서포터죠. 가골 돌갑옷 보여주세요. 가골 돌갑옷이 뭐야? 아, 끝나버렸네요. 못 보여주겠네요. 진짜 보여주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너무 보여주고 싶었는데 게임이 끝났네요. 죄송합니다. 끝나고 딜량 볼게요. 딜량 어떻게 보는 거죠? 제가 이걸 모르거든요? 뭐 어떻게 봐요? 뭐 어떻게 보는 거야? 어떻게 보는 거예요? 이건가? 맞죠? 이거 맞죠? 딜량. 졸라 보기 힘드네. 시청자분들 안 보이네? <laughs> 죄송합니다. 안 보이는구나. 아, 저는 병신이에요. 예. 안 보이세요? 아, 착한 사람들한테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신클라이언트 처음 써봐가지고 적응이 안 되네요. 죄송해요. <clears throat>